안녕하세요, 바약사입니다. 요즘에 계속해서 밭자리 순회 중입니다. 야, 오늘 또 이렇게 유령이 보이네요. 유령. 야, 이러다가 예, 큰일 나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. 큰일 치를 수도 있겠어요. 네. 아, 야, 이게 와, 이게 정말 이쁜데 이게 유령이에요. 자, 이 정도. 참 아쉽다. 벌써 타고 있죠? 이 떡잎은. 아, 여기 자주 계속 예, 들어오고 있어요. 근데 저번에 이 유령이 안 보였는데 이제 올라온 것 같아요. 예, 좀 자세히 좀 또 봐야겠습니다. 요런 애들요. 안 본 애들이죠. 계속해서 그래서 예, 밭자리를 찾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이 정도. 야, 두 입장이고, 아, 살짝만 오가졌으면 좋은데, 네, 너무 날카롭다. 자, 보겠습니다. 계속. 자, 뭐가 하나 보이네요. 이렇게. 자, 딱 봐도 심상치가 않아요. 이렇게. 자, 오, 우람한데 살짝 걷어볼까요? 얘가 야, 대주만 아니면 좋은데 살짝 걷어볼게요. 이렇게. 야, 꼭, 아우, 이럴 때는 떨립니다. 떨려. 역시 대주 두 쪽짜리인가요? 두 쪽짜리만 돼도 뭐 괜찮아요. 네, 볼게요. 아, 옆에 얘는 말고 얘는 아니에요. 얘가 지금 얘가 이렇게 보이거든요. 두 쪽짜리 같은데, 두 쪽짜리면 뭐 이 정도면 괜찮거든요. 이렇게. 예. 뭐 아주 뭐 에이스 정도는 아니에요. 왜 그러면 얘가 빳빳하거나 그러진 않아요. 지금 딱 봐도 그렇죠. 얘가 후유길이다 그러면 완전 오갔을 텐데 그런 정도는 아니고 뭐 옆폭은 1cm가 넘어가는 것 같고, 자, 이 정도예요. 그냥 자, 네. 정말 요런 상태에서 빳빳하거나 이렇게 오가져 있다 그러면 완전히 대박이죠. 네. 자, 그런 걸 보기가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. 네.
네, 이 춘란 한번 보겠습니다. 뭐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약합니다. 역시 유령이 있는 자리에는 뭐가 보인다고 하는데 너무 약해요. 야, 이렇다니깐요. 자, 보면 일단은 변은 좋아요. 변은 좋아요. 어쨌든. 그런데 보시면 이 한 입장에만 살짝 들었어요. 이게 확실히 반이 맞아요. 반은 맞는데 이렇게 뒤집어 봐도, 네, 그 다음에 이쪽으로 뭐 저는 콧줄인 줄 알았는데 콧줄은 아닌 것 같고 역시 밀린 서반이네요. 서반 반이 밀렸어요. 서반 양쪽으로. 살짝 김 빠지긴 한데 좀 더 기대를 했거든요. 금방 뭐가 보일 듯 무늬가, 마음속으로 이렇게, 예, 그런 거 있잖아요. 짜릿한 그런 기분. 네, 그런 기분이 들었는데, 야, 요런 게 보이네요. 살짝 실망을 하는데 그래도 이대가 기대되는 그런 춘란이에요. 예, 이게 무늬가 달면서 이제 오, 이렇게 뭐 단엽으로도 갈 수 있는 그런 춘란 스타일을 하고 있거든요. 자, 이렇게. 야, 자, 이렇게 폭탄이 맞은 자리에요. 이게 예, 생강초. 근데 아무것도 안 보여서 얘가 딱 보여주네요. 그래도. 네. 자, 요즘 자생지가 지금 10월 말쯤 되죠. 근데 보시면 이렇습니다. 지금 춘란들이 너무 지금 가물죠. 자, 얘가 지금 생강근이에요. 생강근. 자, 생강근 이렇게 얘가, 자, 이 정도면은 그냥 내비두면은 무조건 무너지겠죠. 그래서 요즘에 제가 계속해서 또 산에 제가 제 스스로 합리화를 시키려고 그런 게 아니고, 이렇게 자생지 보면 이렇게 또 무너집니다. 이런 지금 요 정도면은 아주 그 찐록이 아주 괜찮은 변 하고 있죠. 이렇게 스타일이. 그래서 제가 요즘에 계속해서 좀 제법 많이 가져가서 이제 좀 경매에 올리잖아요. 경매에 뭐 낙찰 어제 보니까는 뭐 10촉에 뭐 2만원에 낙찰되기도 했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자, 보시면 이래요. 이런 것들이. 자, 이 정도 입변은 집에서 한번 신을 받아봄직한 하잖아요. 이렇게.
자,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. 제 합리화를 하기 위해서 자꾸 그렇게 이야기한 게 아니고 실질적으로 이렇게 이런 것들은 이쪽 밭자리가 원래 그래요. 추워요. 그러니까 웬만하면 다 무너집니다. 다 무너졌다가 또 생강근이 또 생강촉이 올라오고 그러거든요. 자, 여기 한번 볼까요? 요런 애들을 지금 확대가 좀 돼서 그런데 좀 요 정도 해요. 요런 데도 2대 정도는 받아볼만 하죠. 이 정도. 네. 자, 좀 날카롭지만, 자, 여기 이렇게 보십시오. 떡잎. 그리고 여기 하나 있어요. 얘는 이렇게, 예, 바가지 완전 졌죠. 이런 형태. 예, 근데 실물 사이즈가 이래요. 근데 얘네들이 분명 무너집니다. 100% 무너져요. 겨울에 들어오면은 여기가 언제 여기가 춘란밭이었나 밭자리였나 그럴 정도로 춘란이 아예 안 보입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, 예, 제가 그렇게 좀 그게 이제 그 나눔 비슷하죠. 거의 이런 좋은 종자들이 2대까지는 충분히, 예, 확인해 볼 만한 그런 춘란들이기 때문에 제가 웬만하면 이렇게 가져가서 또 경매, 자유경매를 진행하는 거예요. 거의 뭐 그러니까 나눔이나 비슷한 거죠. 자, 개인적으로 이제 그 이야기가 나와서 그러는데, 저는 나눔에 대한 거를 정말 춘란에 대해서 뭐 요즘에 우리나라가 이런 이야기까지 해서 죄송한데요. 우리나라가 많이 이제 경제 발전도 했고 그렇잖아요. 그래도 옛날에는 그냥 이렇게 나눔하면 좋은 분위기였는데 요즘에는 줄라면 좋은 것 좀 주지 이제 그렇게 또 분위기가 바뀌어 가잖아요. 그래서 저는 춘란에 대해서 나눔이라는 거는 좀 생각을 잘 해봐야 된다. 네. 잘못하면 이렇게 독이 될 수도 있어요. 왜 그러냐면 그냥 공짜로 얻었기 때문에 그냥 한쪽으로 내팽개치고 에이 죽어도 좋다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저라도 그렇죠. 이건 뭐 공짜로 받았으니까 아마 그렇게 생각하는 수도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나눔이라는 거는 조금, 네, 예, 좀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. 그래서 계속해서 저는 뭐 얘가 뭐 1,000원 차이로 낙찰이 되고 안 되고 그럴 때도 있었고, 또 아주 지금 뭐 10촉 가까이 되는 걸 어제 같은 경우에도 2만원에 낙찰이 됐고, 이 정도면 거의 나눔 수준 아닐까요? 그래서 제가 그동안 안 못했던 거를 계속 지금 마음을 좀 접기 전까지는 이제 계속해서 나눔을, 이 자율경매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렇게 좀 이해를 해 주시고요. 지금 계속 좀 보겠습니다. 요즘에 이제 조금 있으면 한번 추위 확 오잖아요. 이제 지금도 성장이 멈췄어요. 지금 보면. 그런데 비가 한번 좀 세차게 오면 그래도 좀 활기를 찾을 때가 있을 거예요. 아마 그 이후로는 이제 완전히 이제 또 얘네들이 무너지기 시작할 겁니다. 자, 제가 산에 오랫동안 좀 오랜 장기 뭐 몇십 년은 아니지만 그래도 계속 뭐 일주일에 5일 6일 정도는 산을 다니는 사람으로서 좀 느낀 점을 좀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좀 계속해서 산행을 좀 이어가겠습니다. 자, 이쪽에도 보시면, 예, 보시면 요렇게 조그만해요. 자, 여기 있죠. 이제 확대를 이제 제 손가락 한 마디 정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진짜 실물은 요 정도 하거든요. 자, 근접을 하면 이렇게, 예, 보입니다. 자, 요렇게 여기도 있습니다. 근데 얘는 벌써 이제 이렇게, 자, 예, 이제 그 무너지고 있죠. 자, 여기도 있어요. 지금 딱 보기에 좋아 보이죠, 입변. 근데 이렇게 사이즈 요만한 거. 예. 자, 산에서 절대 못 키웁니다, 이거. 예. 절대, 예, <laughs> 다 무너져요. 이렇게 조그만데 얘가 살아나겠습니까? 이 추위에. 네, 자, 여기도 있어요. 예. 그러니까 저는 요놈 이렇게 조그만한 것들을, 예, 제가 살려내거든요. 네. 자, 여기도 있더라고요. 여기요. 요런 것들. 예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키워서 좀 발전시켜서, 네, 하지 않는 이상 1년, 10년 가도 정말 변이종 하나 아마 못 찾을 겁니다. 자, 그렇다는 얘기 또 다시 한번, 예, 말씀드립니다. 네, 또 찾아보겠습니다. 이 정도는 뭐 입변이 아주 조금만 이제 안 보여요. 정말 이렇게 무릎 꿇고 지금 봐야만이 보이는 거예요, 이게. 자, 이렇게, 예. 자, 이런 것들을, 네, 이제 뭐, 요거 정말 이제 <laughs> 작품 만들려고 그러면 최하 한 5년 이상 걸리겠죠? 네. 자, 이렇게 저는 이런 것들이 변화가 있을 거라 분명히 생각하거든요. 발전이. 지금 만져도 까랑까랑해요, 이 정도면은. 예, 입장 보십시오, 이 정도. 자, 근데 요 정도 한다는 거. 자, 네. 자, 영상이 너무 길어져요. 오늘 또 여기서 영상 마무리 하고요. 산행 계속됩니다. 네. 오, 여기 이쁜 거 하나 있다, 여기. 여기요. 아, 아니네요. 제가 잘못 봤어요. 아, 여기 길이가 기네. <laughs> 위에가 말랐는데. 자, 여기까지 산행 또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 다음 영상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